성경 말씀에 있는 모든 말이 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요, 성경에 기록한 모든 말이 다 복음이 되는 것이 아니니 오직 나그네 정신으로 된 말씀이 복음이요 부활이 되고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되는 말씀이니 기복으로 믿는 믿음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나그네 정신이 약속의 말씀이요 썩지 아니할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은 바리새 교인들은 하나님을 정말 잘 믿는 사람들로 자부하는 자들이었지만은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마귀의 자녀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같은 일은 성경 말씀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오늘날 예수 믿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 속에 존재하는 현실입니다. 자신들은 정말 예수를 잘 믿고 교회에 충성을 다하는 사람들이라고 자부하고 있지만 그것이 기복신앙에 속한 자, 즉 짐승이나 새나 물고기나 이런 형체에 속한 자들, 썩어 없어질 신앙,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신앙의 사람으로 열심을 내는 것이라면 이 신앙이 얼마나 결과적으로 비참한 망하는 신앙입니까? 로마서 십 장 이 절에서 삼 절까지 보면요, 너희가 열심히 있으나 하나님의 참된 말씀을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뜻을 복종치 아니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아니, 어떻게 예수 믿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우리를 하나님의 뜻을 거역한다고 그렇게 취급합니까? 이렇게 반발할 수 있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지만은 이게 예수 믿으면서 자기도 모르게 저지르는 우라는 얘기입니다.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우리가 신앙을 이렇게 함부로 가볍게 이렇게 취급해서는 안 됩니다. 이 신앙은 정말 중대한 것입니다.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고 영원한 생명의 나라 하늘나라에 들어가느냐, 들어가지 못하고 짐승과 새나 물고기처럼 그냥 죽어 소멸하느냐 하는 그 중차대한 문제 아닙니까? 사랑하시는 여러분, 이 말씀을 잘 깊이 생각하시고 새겨들으셔서 여러분이 지금 혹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신앙으로 잘못하고 있다면 바로 고쳐야 되고 바로 잡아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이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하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요. 제가 지금 뭐 한 달이 넘게 이 말씀을 하시면서 한 번도 구독이나 좋아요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없는데 오늘 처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제 유튜브에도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 꼭 신청 그렇게 눌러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말씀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